지금 괜찮은 어마어마한 물건이 왔다 그래서 지금 보러 가고 있습니다. 네. 저는 지금 오늘 맥스 원 볼록이를 신었습니다.
뭐 하는 거야? 나 왜 찍는 거야?
어? 오랜만에 송직구와 접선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laughs> 직구의 달인 송직구입니다.
오늘의 형수님 허락을 받고 출산했습니다.
<laughs> 네, 오늘 뭐 입었는지 뭐 신었는지부터 한번 체크해볼까요?
아, 네, 오늘 촬영한다고 형님이 슈리스님이 말씀 안 해주셔가지고 그냥 프리하게 왔습니다. 나이키 모자 썼고요.
네.
네, 어디서나 구할 수 있는. 그 다음에 요거는 되게 오래된, 한 10년 된 패딩인데 ACG 패딩입니다. ACG 패딩이고 로고 보시면은 네, ACG고 요즘 그 앤더슨 휴 맞나요? 앤더슨 휴 맞나?
네.
앤더슨 휴가 하는 그런 감성 한참 전에 진짜 말 그대로 all condition gear일 때?
진짜 옛날 ACG죠.
네. 그때 한 제 고등학생 때 10년 전에 가격으로 한 60만원 줬던 것 같고요. 이거는 보드 패딩이어가지고 목이 되게 높이 올라옵니다.
요즘 감성이에요.
네, 맞아요, 맞아요. 요즘에 또 숏패딩이 유행하고 있잖아요, 또?
결국 요즘 감성도 돌고 돈다.
네. 네, 약간 요즘에 지오다노, 아니, 지오다노 푸파부터 시작해가지고 노스페이스 92, 막 96 유행하고 있는데, 확실히 그래서 이게 오래된 템들은 버리면 안 됩니다. 장롱에 잘.
큰 교훈입니다.
네, 맞습니다.
네.
아무튼 요거에 뭐 그냥 위아래는 챔피언 입었고요.
자, 오늘 뭐 신으셨나요?
아, 네. 신발은 꽁컷.
와. 오늘 우리가 이렇게 접선한 이유는 오늘 대박 중에 대박, 대박 of 대박을 가져오셨다고, get하셨다고.
예, 맞습니다.
어떤 물건인가요?
요즘에 또 static으로 핫한 이지가, static이 종류가 세 가지죠.
네.
350 non reflective하고 350 reflective하고 그다음에 700 reflective가 있죠.
아, 그쵸.
700은 제가 엊그저께 팔았습니다. 명동 아디다스 가가지고 붙었는데 카드값을 내야 돼가지고 넘겨드렸고요.
아, 네.
지금 이제 서플라이에서, 그 악명 높은 서플라이에서 간신히 살아 돌아온 reflective 350을 가지고 왔습니다.
와, 진짜 이걸 실물로 볼 줄 몰랐는데, 자, 빨리 열어봅시다.
예, 이게 처음에는 뭐 5,000족만 발매한다는 얘기가 있었는데, 제가 직접 라인을 뚫어보니까 5,000족보다는 좀 더 되는 것 같고요.
장갑 가져오셨나요?
참고로 이거는 판매 안 하고 여자친구님이 이거를 제가 구매하는 거를 아셔가지고 여자친구님 발로,
아, 여친님 조공용.
예, 저희 여친님이 또 3월에 생신이어가지고
아, 이거 한 2년치 선물 아닌가요?
또 여자의 마음은 간사하기 때문에 <laughs> 크리스마스 때는 reflective
<laughs> 와, 영롱하네요. 와, 장난 아닙니다.
돌려보겠습니다.
한번 전체적인 모습 보시죠.
네.
뒤에 이렇게 이거 뭐라고 하죠? Heel cup. 이 heel cup의 끈이라고 할까요?
Heel, heel tab. 네, heel loop.
네, 네, 탭이 이렇게 있어서 개인적으로 이 탭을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안 좋아하시는 분도 있는데, 저는 350
어, 음, 음. 검인 신으시죠?
네, 검인 오레오를 갖고 있는데 오레오는 없어가지고 저는 이걸 좀 갖고 싶었거든요.
네. 음, 음,
그래서 이게 되게 상당히 이제 포인트라고 보고요.
음.
그리고 이번에 슈리스님 쉐입가 좀 바뀐 거 아시죠?
아, 그쵸.
근데 엉덩이가 좀 많이, 원래 엉덩이 부분이 이렇게 튀어나왔었는데요.
어, 많이 튀어나왔었는데, 어,
지금 한번 만져보시죠. 제가 한번. 네, 그래서 이렇게 쭉 떨어지죠.
어, 그냥 뚝 가네요, 바로.
이렇게 쭉. 그죠? 이렇게.
여기가 밑에가 많이 나왔었는데, 그쵸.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약간 청바지 입으시는 분들이 이번에는 청바지랑 입기에도 좀 괜찮은 것 같다라는 평들이 많았습니다.
음,
그리고 네, 엉덩이 부분 한번 보시고,
음.
네, 그 다음에 뭐 옆면은 크게 변화는 없는 것 같고요.
아,
제가 reflective 말고 non-reflective를 이번에 새로 오픈한 한남 온더스팟에서 한번 봤어요.
아, 네네.
네, 색깔이 확실히 이것보다는 좀 더 진하고 좀 더 비늘 같은 느낌? 네, 그런 느낌이 좀 강하고, 얘는 아예 소재 자체에 스카치가 들어가다 보니까 좀 더 연한 느낌이 듭니다.
음, 음, 어, 아, 아,
이 부분이거든요. 이 부분이 소재 자체가 좀 더.
어. 진짜 잘 빠졌네요. 어, 또?
그리고 이번에 또 슈리스님께서 되게 칭찬하셨던 부분?
어, 그쵸? 아, 여기를 굉장히, 이게 그 TPU 같은 걸로 만든 건가? 저 뭐죠? 리액트 87 같은 느낌인 거죠?
그쵸. 네.
아, 네, 지금 보이시나요?
그래서 요즘 유행하고 있는 시스루 재질이죠.
손이? 네, 지금.
맞습니다.
네, 안이 비춰지는. 아, 양말 또 이거 또, 양말까지 사야 돼?
신경 써야 됩니다.
이거 사려면.
이제 막 맨발로 신으시면은 맨발이 모양이 그대로 보이기 때문에.
그렇죠. 아, 근데 맨발도 또 간지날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네네.
어, 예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밑창 한번 보여드리면, 밑창 한번 빼볼까요?
아, 아, 빠지나요? 안 빠지면 안 빼고, 빠지면 뺍니다.
네. 짭이고.
네.
이렇게 그냥 순백의 화이트.
아, 네.
네.
저 이제 까매지겠죠?
네.
<laughs> 네.
이렇게 이지 아디다스 콜라보 이지가 써 있습니다.
아, 저 지워지겠죠?
제 여자친구가 잘 신어야 될 텐데 제 여자친구가 신발을 아껴 신는 타입은 아니어서.
<laughs> 그러게 말입니다. 아, 이 밑에 <laughs> 슈고 발라야 되는 거 아닌가요?
예, 부탁을 좀, 잠시만요. 부탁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번에 좀 독특한 점은, 제 기억에, 서플 제품에는 택이 없었던 것 같은데, 있었나?
음. 음,
네, 이번에 택이 있습니다.
그런가? 그러네요. 네.
정가품 문의하시는 분들도,
맞아요. 그런 분들은 또 이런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택이 붙어 있고요.
네.
당연히 한글로 써있진 않고요.
아,
사이즈하고,
이거 아코로 나오면 짭입니다.
아, 네, 그렇죠. 아, 그거 없습니다.
<laughs> 네, 이거 <laughs> 제 reflective 아코 뭐 이렇게 나오면 짭이에요.
네. 그래서 확실히, 그러니까 저희가 non-ref를 하나 들고서 같이 비교 영상을 했으면 좋았을 텐데, 저희 둘이 자금력이 없어가지고, 유유.
못 구했어요.
그래서 non-reflect이 참고로 지금 정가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 그 정도예요? 저 요즘에 안 찾아봤는데 정가치기 정도였나요?
네네. 남자 사이즈는 그렇게 비싸지 않습니다. 뭐 해봤자 1치킨, 2치킨? 그래서, 네.
이지 많이 죽었네요.
그래서 이제 저는 원래 이런 생각이었습니다. 이걸 여자친구한테 조공을 하고 제 거는 싼 non-reflect으로 가려고 했는데, 제가 얼마 전에 700을 보고 나서 순서를 굳이 매기자면은, 그러니까 여자분이 신기에는 350 reflective, 그 다음에 700, 그 다음에 non-reflect 순인 것 같고요.
Non-reflect. 네. 350. 그쵸. 네.
남자가 신기에는 확실히 여기저기 매치가 가능한 700, 그 다음에 reflective, non-refl 순인 것 같습니다.
아, 진짜 700이 이번에 또 한 건 했어요.
잘 나왔죠.
네.
네, 700을 또 리뷰를 할 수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예.
본인 사이즈를 못 구하셔가지고.
<laughs> 예, 제가 명동 아디다스에서 18명 남았을 때 저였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사이즈가 260, 265밖에 없어가지고 집히는 대로 샀습니다.
매물이,
네, 어차피 제 사이즈가 아니어가지고
매물 보내고 본인 거 사려다가, <laughs>
카드값이 나와가지고 <laughs> 지금 고민입니다. 드려야 되는지.
네, 와.
네, 이 리뷰가 언제 나갈지 모르겠지만 지금 이제 1월 3일이죠.
네.
그 해외 서플라이 700들이 들어오고 있잖아요, 지금.
네네네.
그래서 그거 들어왔을 때 좀 시세가 조금 떨어지지 않을까.
아.
제가 감히 이 영상이 나갔을 때 욕을 먹을지 안 먹을지 모르겠지만 제가 궁예를 좀 해보자면은, 네.
<laughs> 생각에는 제 영상을 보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욕을 먹을 리는 그렇게 많지 않을 수도 있고요.
슈리스님께서 그러면은 300불짜리 정발가 39만 9천원짜리 700 static이 어느 정도 시세가 잡힐 것으로 보십니까?
네. 아, 이게 해외 매물이 들어오면 저도 지금 선에서 조금 떨어질 것 같긴 한데,
지금 한 55에서 60선인 것 같거든요.
네, 거기서 조금 떨어지지 않을까 싶긴 하나, 아마 메모리 C가 마르는 순간부터 700은 좀 더 올라갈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슈리스님께서는 50에서 55 정도로 갔다가 다시 반등할 거다.
네. 아, 반등할 것 같습니다.
제가 봐도, 네, 그래서 한 50 초반이면은 잡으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 왜냐면 우리나라의 정발도 아시다시피 4개의 매장에서 스크래치로 했기 때문에 이게 구하기 쉽지는 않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저도 한 플러스 10 정도면은 나쁘지 않은 금액인 것 같다.
네.
웨이브런도 옛날에 70, 80 갔었기 때문에 OG도, 저는 OG보다 static이 낫다고 봅니다.
그렇죠. 700 static도 사실은 OG죠. 왜냐면 static이 V2니까.
네, V2요. 네네.
네.
많이들 그 남의, 나땡땡 카페에서는 좀 많이들 인정을 안 하고 계시긴 하는데, 막 OG는 역시 OG죠. 막 이렇게 OG 무새 네, 분들이 많으신데, 네, 맞죠.
V2의 OG입니다. 네.
쉐입 자체가 다릅니다. 아코도 다르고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범용성에 있어서, 그러니까 어떤 룩이나 다 static 700을 신을 수 있기 때문에, 약간 지금 저희가 static 350에서 지금 변질이 됐는데, 네, 700 static은 어느 룩에서나 다 이렇게 신을 수 있기 때문에 OG보다 더 저는 낫다고 보여집니다.
그렇죠. 네. 아, 그렇습니다.
네.
아, 정말 너무 예쁜 reflective인데 그러면 이따 잠시 후에 스카치 reflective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Reflective 비싼데 짭이면 그럴 리는 없죠.
네, 이건 서플발이기 때문에.
이지 서플라이 발입니다.
네, 저희가 reflective를 촬영하기 위해서 지금 야외로 나왔습니다.
자, 어두운 데서 후레쉬를 비추고 네, 지금 또 카메라를 찍어보고 있는데요.
잘 나오지 않습니다. 이게 확실히 사진 촬영할 때 플래시 반짝하는 거랑 이렇게 대고 하는 거랑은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럼 혹시 플래시를 한번 꺼주시겠어요?
네.
아예 안 봅니다. <laughs> 야광은 아니기 때문에 다시 플래시 한번 해주세요.
네.
네, 그 반짝반짝하는 느낌은 확실히 안 나는 것 같아요. 근데 확실히 사진을 찍었을 때 딱, 네.
때는 팡 터지는 게 티가 나죠.
그쵸.
네.
그래서 이렇게 지금까지 슈리우스
아, 네. 신과 함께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 선물이죠.
안 돼요. <laughs> 왜 치울 거라니까요?